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노믹트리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 지노믹트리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얼리텍 B 허가를 받았는데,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최근에 그 조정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어요. 자, 지금 이렇게 되는 이유는 제가 이전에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얼리텍 B가 지금 허가를 받았다고 한다면, 자, 그 다음에 뭐가 있겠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왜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은 지금 이제 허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호재 노출로 이제 흔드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 흔드는 거를 돌릴 만한 그런 어떤 거리가 있는가? 요거는 우리가 얼리텍비의 매출로 이어지는 것을 물론 보면 되는데 이 절차가 있습니다. 절차가. 그걸 좀 알아보고, 그렇다면 이제 그런 절차 건 때문에 얼리텍비 건과 관련한 지노믹트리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 네, 요걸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네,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니까 요거 매매 잘 하셔서 꼭 대박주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아, 관심 좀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지노믹트리 지금 그럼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오늘 제가 뭐 일단 절차라든가 이런 것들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그리고 요 수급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장중에 빠르게 제가 전달을 드리고 사인을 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노믹트리 입장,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거기서 좀 더 빠르게 정확한 자료와 정보를 드릴 겁니다. 네, 꼭 병행, 병행을 하세요. 네, 아시겠죠? 네. 자, 문자 꼭 주시고요. 자, 여러분 지금 요거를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재료가 노출되고 나서 좀 신동차니까 좀 사기가 저하되어 있는 그런 상황일 수가 있는데요. 자, 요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냥 우리가 음, 요렇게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 지노믹트리가 일단 허가를 받았단 말이에요. 받았으면 이게 바로 매출로 딱 이어지면은 참 좋습니다. 그죠? 네, 근데 실제로 이제 그렇지는 않고요. <clears throat> 이 허가를 딱 받으면, 네, 이게 그 어떤 그 수순이 있어요. 수순. 수순이 있습니다. 그거 우리가 잘 생각하셔야 돼요. 네카라고 있습니다. 네카. 즉 다시 말씀드리면 얼리텍 C 뭐 이런 것들 경우 뉴스 과거에 나왔을 때 그 건을 보시면 여러분들 아셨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이 신의료기술평가라고 하는 것을 이거를 통과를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통과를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 검사가 기존 검사보다 임상적으로 의미가 있나 이거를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거를 통과해야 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건강보험 등재 여부 그리고 수가 책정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어, 건강보험에 등재가 돼야 매출이 많이 올라가고 수가도 그리고 일단 좋아야 그래야 의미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건에 대한 사항이 이제 그 다음 절차로 전개가 되는 거예요. 예. 그죠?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나서 이제 병원에서 채택하면서 이제 실제로 이제 매출이 일어나는 그런 부분으로 전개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을 이제 거쳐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과정. 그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어, 요게 좀 시간이 걸릴 수가 있는데, 자, 저는 그거보다도 여러분들 시간이 걸리니까 그럼 주가 못 올라갈 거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네카가 일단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 네카. 그죠? 요게 중요한데 이 네카 신의료기술평가 이건에 일단 서류를 집어넣었다. 네, 이런 재료가 이제 등장이 되게 되면은 그거 이전에 벌써 주가가 좀 힘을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항상 기대감으로 미리 주가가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 신의료기술평가건과 관련한 재료, 어, 그 재료가 등장이 언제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조금 이제 조정받고 시간이 지나가면은 이 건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오면서 주가가 터닝 포인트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시나리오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물론 허가 받는 거 자체도 쉽지도 않지만 이런 관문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돼요. 예. 그걸 생각하셔야 되고, 그리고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는 이 뭐 제약바이오 이 임상 기업들이 실적이 도드라지지는 않잖아요. 근데 실적 시즌이 이제 다가오니까 아직까지는 실적이 신통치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조금 그 흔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도 어 일단 일단락 됐으니까 그 기대감이 좀 약간 수그러들어서 그런 부분도 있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수급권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요.
아, 요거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보면은 어, 외인들이 좀 매도를 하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면서 주가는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그럼 외인들이 주도하는 거 아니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음, 여러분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어, 공매도 같은 경우가 일 단계적으로 보면은 최근에 특히 그 십일월 십삼일 날 많이 나오고 좀 최근에 많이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가만히 이제 우리가 공매도 보유 잔고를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분석을 해보니까 자, 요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공매도가 이렇게 늘었어요. 음? 그죠? 뭐 십구만 주에서 뭐 오십삼만 주, 뭐 이렇게 단기간에 그 늘었단 말이에요. 그 공매도가 주가를 좀 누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안 할 수 없습니다. 그죠? 대차 같은 경우도 보세요. 대차도 빨간 선입니다만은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때 그 꽤 늘었어요. 한 오십만 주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이제 공매도 때리기 위한 대차의 수량도 일부분 섞여 있는 거니까 요때 한 오십만 주 늘었거든요. 그러니까 십, 아, 이게 한 일월, 아, 일월 초부터 해가지고요. 어, 그러니까 주가 시점으로 보면 요때부터 해가지고 좀 늘었단 말이에요. 대차가 는 거 가지고, 어, 이거 가지고 뭐 백 퍼센트 다 공, 공매도를 치는 건 아닙니다. 뭐 다른 데도 사용을 하죠. 근데 공매도에도 일단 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공매나 대차, 이런 꼬리가 지금 지노믹트리를 흔들고 있는 겁니다. 그거예요. 뭐 외인들이 지분을 많이 갖고 있진 않아요. 지금 고작해야 영 점 영구 퍼센트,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늘었다 줄었다가 공매 대차 가지고 장난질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인이 매도해서 안 좋다, 그 개념보다는 공매 대차 가지고 좀 장난을 치는 경향이 있구나, 요걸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종합 결론은 최근에 그런 건 때문에 좀 밀린 거다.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매출로 이어지기까지는, 그죠? 하지만 이제 제약바이오는 기대로 움직이는 거니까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네카 요건에 대한 접수 뭐 이런 얘기 나오기 시작하면 터닝 포인트를 미리 만들 거예요. 그죠? 그렇게 될 거니까 그런 부분을 한번 그 그런 움직임이 있나 요걸 checking을 하자고요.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는 제가 여하튼 정보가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여러분들께 막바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꼭 지노믹트리 이렇게 문자를 꼭 주시면 제가 그런 정보와 자료와 사인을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고요. 지노믹트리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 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같이 갈 거고요. 네, 꼭 문자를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대박주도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대박주입니다. 자, 여러분, 그 신년도, 신년도 일 분기, 일 분기 겨냥을 한 초대박주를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 제가 볼 때는 이런 생각을 해요. 자, 혁신이 없는 기업은 도태된다. 혁신이 있는 기업은 주가를 차별적으로 시장하고 상관없이 엄청 랠리를 하는 경향이 있다. 자, 이거 여러분 동의하시잖아요. 그죠? 자, 이 혁신과 관련된 대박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섹터는 아이티 섹터고요. 반도체 섹터 쪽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가격대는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사이. 시총은 여러분 이천억에서 한 오천억 정도 시총. 적정, 적정하죠. 네, 투자 기간은 짧으면 일 개월, 늦어도 삼 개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차트를 먼저 여러분 한번 보시면, 자, 주봉 같은 경우는 최근 일 년 내 신고가를 지난 십이월 달에 경신을 하고요. 네, 이제 신년도 일월 달부터 시세 랠리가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주봉상으로 지금 현재 이런 신고가를 냈다는데 여러분 꼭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월봉 같은 경우도 여러분 보시면은요. 자, 이게 월봉입니다만은 십이월에 이미 고개를 들었고 이제는 일월부터는 위쪽으로 이제 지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 그죠? 탄력 붙기 시작한 그런 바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아주 작지는 않지만 하기 때문에 적절한 시총이기 때문에 중량감 있지, 있는 듯 싶지만 좀 가벼운 강점 두 개 양수겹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요런 종목이라는 거 여러분 생각하시고요. 수급적으로 보면은 그 개인들은 팔지 않습니까? 그죠? 네. 하지만 외인이나 기관은 벌써 사 들어가기 시작하는 초기예요. 초기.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났다면 또 의미가 없어요. 근데 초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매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수한 자본금 대비해서 자본 총계가 무려 열 배예요. 그럼 재무적으로는 일단 오케이죠. 기술이 워낙 초격차 기술이지만 아직까지는 실적은 적자입니다. 하지만 벌써 이십오 년부터 더블 정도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매출이 이제 치고 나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육 년도에도 이십오 년도 매출의 더블 정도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선순환 구조가 앞으로는 지속이 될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양산, 최대 양산 시작 타임이 이 섹터와 관련된 양산 타임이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겁니다. 예. 초거대 시장의 시작 연도로 보는 거예요. 이 회사 제품이 나가기 시작하는 양산의 출발 시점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이라는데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된다 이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이야기는요, 여기 포인트에서 여기 나와 있죠. 이십육 년부터 최대 양산 타임이고 초거대 시장의 시작연도 첫 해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목표는 더블 정도, 네, 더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포인트는 스마트폰 이후 새로운 변화가 나오고 있어요. 아이티 기기에서 스마트폰 이후에 새로운 변화의 선도주자가 바로 이 종목이 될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S그룹의 피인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만큼 글로벌하게 초격차 기술을 유일무이하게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나오죠. 세계 유일의 초격차 기술을 보유했기 때문에 이미 해외 경쟁자인 중국의 아성을 이미 격파했어요. 그겁니다, 여러분. 예. 그러니까 이게 뭐 국내에서만 유일무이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유일무이한 세계 유일의 초격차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주목하는 거고, S그룹의 피인수 가능성, 네, 요거에 주목하는 겁니다. 이미 세계 초거대 기업 A사, G사, M사 어딘지 아시겠죠? 이미 협업 중이에요. 자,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고요. 대박주라고 문자만 주세요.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해서 대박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